와, 근데 내부자 아직도 5개월 남았어요. 진짜 징글징글하다 군생활 진짜. 사람 사는 동네는 무조건 훈수가 있을 수밖에 없어. 무조건.
홀 울리다 마냐 씨발년아 이거.
내가 나올 줄 몰랐어. 일단 엄마 밥이죠 무조건. 밥은 무조건 엄마 밥이고. 그래도 근데 역해 제가 어지간하 안 만드는데, 역해 제가 어지간하 안 만드는데 역해로 만드니까 훨씬 더 예쁘긴 하네. 솔직히 이게 거부할 수 없는 매력 있네. 그리고 그 뭐 튜토리얼 이거 뭐 해야 되나요? 품꼬님하고 할 거면 품꼬님 방송하고 계신다는데 하자고 하긴 했는데 튜토리얼 해야 되면 그거 좀 먼저 하고 해야지 뭐. 레인보우 미카.
이거 얘 엉덩이 비빈다니까 막.
근데 어떻게 저걸 하시지?
비비지 않았나?
모를 텐데.
엉덩이 비비잖아. 봐봐. 내가 말했지, 엉덩이 비빈다고. 내가 말했잖아, 쟤 엉덩이 비빈다니까.
제가 그게 일부러 그런.
쓱싹.
튜토가 길어. 굳이 다 해야 돼요? 그거? 저는 저번에 제가 몬스터헌터 베타로 할 때 제가 태도로 했었거든요. 안 하면 못 넘어가. 아, 좀 귀찮네. 좀 귀찮은 작업이네. 조충곤.
맛있어요, 맛있어요. 모노는 같이 하면은 난이도가 올라간다. 깰 수 있을까 그러면? 근데 지금 <clears throat> 설날에 그나마 서울 쪽은 좀 시켜 먹을 때였는데 지방 쪽은 가게 안 연 데가 되게 많단 말이야. 그지? 와, 근데 내부는 아직도 5개월 남았어요. 진짜 징글징글하다 군생활 진짜. 근데 설인데 여병 나오신 거예요? 뭐예요? 휴가 나오신 건가? 근데 뭐 근데 5개월 남으면 이제 병장인가? 옛날엔 6675였는데 지금은 계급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힘내세요. 그리고 5개월 남았을 때 최대한 대충 하세요. 진짜로. 열심히 할 필요가 없어. 최대한 대충 해야지.
어? 아, 카이사님.
어이쿠, 식사 중이셨군요.
또 10만 알까도 감사합니다, 카이사님.
명절인데 고기 사드세요.
이번에 설인데, 아, 설 잘 보내세요. 또 원래 매번 5만원씩 후원해 주시는데 또 설이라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카이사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거 먹고 캐릭터 마저 만들면서 고민하다가 화장실 갈 거죠. 그렇죠? 맞죠? 하하하. 하하하.
화장실은 뭐 제가 갈 수도 있으니까.
윽. 또 화장실 갈 거죠.
네네.
또 또 화장실 갈 거죠. 윽.
그럴 수 있죠. 아, 카이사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명절인데, 근데 다들 명절인데 고향, 지금 원래 지금 거주지가 고향이랑 가까우신 분들도 있겠지만 머신 분들은 되게 그거거든. 찾아뵙기 어려우신 분들이 있어. 본인 가고 싶어 너무 멀거나 아니면 꼭 출근을 해야 되거나. 뭐지? 그럴 줄 알았어. 1,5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저번에 뭐 저 뽀록이죠 뭐.
고양이 화장실인가요? 윽.
아, 그런 건 아니고요. 근데 문득 존 타케우치는 혹시 뭐 스폰서 같은 거 있나 지금? 존도 게임 정말 잘하는데. <clears throat> 일단 존 얼굴이 잘생겼잖아.
UIU 게임단 스파 코치 추 뭐야?
지금 열심히 하는 자세가 안 돼 있어. 이벤트전이라지만 승부는 승부잖아. 또 유리하다고 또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또 막판에 한 목숨씩 남을 때 또 카린한다. 캐미 했다가 또.
한별아, 승부가 중요한 걸 알면서 넌 왜 대체 그렇게 사는 거야 이 자식. 승부가 중요한 거 알았으면 좀 말이야. 뭐야? 로라? 아니 그리고 제가 전날 플레이를 더럽게 못했어요. 난 진짜 농담 안 하고 한별이가 친구랑 저녁에 소주 한잔 하고 온 줄 알았어. 근데 얼굴 저렇게 해봤자 몸매를 꾸미는 게 너무 없더라. 몸매를 좀 꾸밀 수 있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얼굴에만 신경 썼어. 원래 이렇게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남캐가 너무 그래가지고. 이런 것도 있네요. 비슷하다.
저렇게 여자 얼굴 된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돼.
맞아요. 근데 진짜 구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네 얼굴도 신경 써라.
참 많이 먹고 싶은 느낌이 아닌데. 제가 일단은 잠깐만요.
제가 근데 어제 취해가지고 저도 막 지금 엄청 먹고 싶은 느낌 아닌데 그래도 먹어야 힘이 나니까. 뭐야, 종합 선물 세트 3,500원 감사합니다. 1281.
머더케이님도 진짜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뭐요?
They told him, don't you ever come around here. Don't wanna see your face, you better disappear. The fire's in their eyes and their words are really clear. So
대한민국 수도 서울 대충 이쯤인가요? 이 이야기는 지극히 평범한 동네에 지극히 평범한 한 가족의 지극히 평범한 생활을 있는 그대로 엮은 휴먼 스토리입니다.
야, 제발 저리 좀 비켜. 내 앞에 널 좀 지워.
홀 울리다 마냐 씨발년아 이거.
내가 나올 줄 몰랐어. 일장 보고 배움. 잘 만들어졌는데. 뭐야? 갬방이야 뭐야? 근데 이게 잡기가 너프 먹어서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스턴치가 200이라서 3번 잡으면 600이었거든? 이번 3번 잡으면 450이야 이제. 캡콤은 이 부분을 좀 다시 패치를 해줘야 돼요. 시즌2 때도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별로 안 셌는데 스턴치를 다시 되돌려줘야 돼요. 물론 그때는 이제 뭐 연잡이 있는 애들도 있고 했지만은 이번에 머드 형님 어서오세요. 허리 빨리 나으십시오. <laughs> 그니까 캡콤이 이번에 블랑카 패치할 때 20일날 되잖아요. 그때 잠수함 패치로 앉아 중손 가드백을 다시 돌려주는 거지. 그러면은 대박, 대박이에요. 뭐지 이거? 아, 물음표 감사합니다. 머더는 반성해라. 1,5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내가 딱 해보고 야 이거 조기탄 조기진압 이거 터지겠는데 그러면서 크크크 이거 욕먹더라도 해야 된다, 한번 가야 된다 그러면서 야 조기탄으로 조기진압합니다. 분명히 준팔이 조기탄으로 조기진압 할 거거든. 야, 한번 딱 준비해놨다 빵 쏜 거지. 준비하십시오, 쏘세요. 그래 빵 쏜 거지.
저 대회 방송에서 하셨던 거죠? 자, 드볼파 대회를 잘 못 봐가지고. <laughs> 아이고. 이거 끝나고 밥 먹고 풍꽃님하고 일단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아, 스파는 서세범님한테. 아니 근데 진짜 그건 필요해요. 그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격투게임 방송을 가끔 대기업분들이 하시는 경우가 있어. 대기업분들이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가서 훈수를 하면 안 돼요. 아시죠 여러분들? 훈수를 절대 하지 마세요. 절대. 안 그래도 대기업 입장에서 격투게임을 시도하는 거는 되게 모험이란 말이야. 오늘 내가 시청자가 떨어져도 새로운 재미를 주기 위해서 해야겠다. 뭐 그 사람들이 뭐 얼마나 하려고 하겠어. 그 뭐 해봤자 하루나 길면 이틀 하겠지. 근데 그거를 굳이 가서 내가 격투게임 좀 해봤니 하면서 자기 하는 거 나왔다고 신나가지고 막 어차피 대충 하다 때려칠 거기 때문에 그냥 그 사람이 물어볼 때까지는 알려주지 말고 그냥 본인이 물어보면은 그때 이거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면 알려주는 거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막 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진짜.
지금 아키하바라에서 이상한 거 사고 있는 심건이 보고 정신 차리라고 해주세요.
심건아, 러브라이브는 안 된다. 아이돌 마스터다.
<laughs> 맞아요. 예.
심건아, 너 저기 러브라이브 파는 아니겠지?
저도 아이돌 마스터입니다. 예.
여기 아이마스파인 거 알지?
예, 예. 저는 아재입니다.
안 된다. 러브라이브 안 된다.
<laughs> 아, 역시 아시네요.
굿즈가 압도적으로 러브라이브가 많겠지만 그걸 진정으로 이겨내고 아이돌 마스터를 사야지 진정한 아이마스파인 거야, 너.
예. 역시 선생님 잘 아시는구만. 아. <laughs>
알지? 난 너 믿는다, 심건아.
배우신 분이야. 제가 갑자기 궁금해서 그러는데 러브라이브는 게임 안 나와요? 근데? 뭐 품꼬님 이제 외국인들은 훈수하네 마네 하는데, 아, 사람 사는데 솔직히 다 똑같아. 그러니까 사람 사는 동네는 무조건 훈수가 있을 수밖에 없어. 무조건. 근데 품꼬님 방에서 하는 훈수는 외국인들이 훈수를 해도 못 알아먹기 때문에 그 훈수가 훈수가 아닌 거지. 자기들끼리 싸우잖아. 외국 애들은 그냥 장난 아니야. 선이란 게 없어. 외국 애들은 훈수에 선이란 게 없어요. 이게 훈수도 훈수고 그 약간 막 성드립 치잖아요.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 그 자기들끼리 막 채팅 치고 난리도 아니야. 폰코님 방 <coughs> 가끔씩 가면.
피한 다음에 당황하지 말고 앞점프를 해야 돼.
한국에도 선이 없음.
내가 보여줄게. 해봐 맞고. 그치? 그다음에 이렇게 확정이 앞점프 강공격이.
아, 이게 커져 delay 커진 건 알았는데 앞점프까지 좀 안전하게 들어가는 것까지는 잘 몰랐네요.
오케이. 그래서 보통 못하는 사람들은 대시에서 그냥 공격하는데 앞점프 확정으로 공격하고 이거 다음에.
앞점프까지 안전하게 들어가나 보네, 데미지가.
근데 저거 연습해놓으면 너가 정질님도 못해 이거 아직까지.
아, 정질님도 아직 잘 못하시네.
정질님도 지금 backdash 한 다음에 막 가까이 걸어와서 때릴 거야.
아, 맞아요. 점프를 못하겠더라고 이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연습해놓으면.
뭐 저에 대해 뭘 한다고 그러세요? 저 이미 다 알아요. 아, 지금 저에 대해서 뭘 하신다고 지금. 아, 저 다 알아요 지금. 아, 모리스님이네. 저 뭐 한다고 저에 대해서? 제가 아는데? <laughs> 이미 다 알아요 저는. 전 시즌3 캡콤컵 누가 우승할지도 다 알아요. 그냥 조용히 하고 있는 겁니다. 다 알아요 전. 아, 근데 또 영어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제가 영어 공부도 해야 되는데 저도 뭐 외국 나가면은 뭐 인터뷰도 못하고 벨로렌 뭐 자민님은 그나마 영어를 하시니까 뭐 일본어도 좀 하시고, 근데 벨로렌하고 저랑 품꼬님이랑 막 그래도 해외 대회를 다닌 사람들 영어 공부 좀 해야 되는데 셋 다 영어를 못 해가지고. 아. 품꼬님 또 일본어를 하시잖아. 근데 품꼬님 일본 대회 가서 막 이렇게라도 할 수 있는데 우리는 뭐 형석이랑 나는 뭐 영어로 뭐가 안 돼버리니까. 형석이가 그리고 나보다 좀 더 잘해 말하는 거. 한국도 선이 없음.
아, 잠시만요.
니 질문이야.
뭔데요? 질문이 뭐예요?
PS 아레나 때 준팔님 패턴 알려준 건 준팔님 싫어서다.
다시 마 다시
와, 질문 누가 있냐?
내가 있어.
형님, 형님 스파파를 지금 작사를 내고 있는데 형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솔직히 주팔 개 같다.
<laughs> 저희 준팔님 처음 볼 때부터 얼굴 마음에 안 들었다.
어.
뭐라?
난 사실 이명박이 싫다.
질문이 4개예요.
아야, 아니 PS 아레나 때 뭐지?
뭐랄까요?
정질에게 준팔님 패턴 알려준 것은 단지 준팔님 싫어서다.
아니다. 나는 준팔님이 싫어서가 아니라 내가 아니다.
사족은 필요 없다. 아니다.
난 준팔님을 싫어하지 않았다.
아니다.
아! <laughs> 아니 근데 나 그때 준팔님 본 적도 없어요.
야, 쫓아가 간대야.
오케이.
네, 몬스터헌터 <clears throat> 아까도 몬스터헌터 이어가겠습니다. 일단 지 음성을 제 마음에 드는 걸 골랐고,